안녕하세요, 백공사과입니다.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요리를 하게 됐습니다. 뭐 힘든 건 아니고 간단한 요리인데 어떻게 하면 더 맛있게 더 간단하게 겉절이를 할까, 그걸 이렇게 영상으로 한번 남겨보려고 해요. 어, 오늘은 유채, 유채나물이에요. 유채나물 겉절이를 할 건데, 유채나물이 일단 봄 향기가 물씬 나는 나물이죠. 이렇게 처음에 이렇게 들여서 따오면은 사이가 많이 흙 같은 게 많이 스며들어 있어요. 지금 제가 이걸 손을 봐 한 건데 완전히 몇 번 헹구고 그 흐르는 물에 하나하나 이렇게 흙 같은 거를 다 떨궈줘야 되겠습니다. 이게 지금 이렇게 한 번씩만 이렇게 잘라주면 돼요. 먹기 좋게. 대파가 귀하죠. 저도 이거 냉동시켜 놓은 건데 파도 같이 넣어주면 좋아요. 또 따로 파 겉절이를, 대파 겉절이를 해도 맛있어요. 따로 제가 만들 소스에다가 대파 겉절이를 해도 되고, 또 아니면 이렇게 지금 봄동이라든가 참나물, 아니면 지금 유채 같은 이런 것들 겉절이 하면 돼요. 이렇게 파는 길게 길게, 우리 파 겉절이 돼지고기 먹으러 가게 되면은 파 겉절이 이렇게 많이 나오죠. 딱 그 맛이에요. 재료 준비는 다 끝났고요. 고기에 지금 양념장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겉절이 양념장 상당히 간단하면서도 맛있는 양념, 양념장이니까 자세히 보시고 또 집에서 많이 활용했으면 좋겠어요. 어, 농부가 하는 거지만 전문가 하는 솜씨랑 맞먹습니다. 자, 들어갈 게 일단 간장. 간장은 음, 비율로 따지면은 간장이 일이라면은 식초가 영 점 오, 또 설탕이 같이 일이 되거나 아니면은 영 점 오에서 일 사이, 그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달기는 이렇게 드셔보시면서 맞추면 될 것 같아요. 지금부터 간장부터 넣어 볼게요. 간장 넣고요. 다음 식초. 식초 아까 영 점 오 이상이라 했죠? 영 점 오 이상. 설탕. 설탕이 생각보다 많이, 많이 들어가요. 그러니까 좀 달다 느끼게끔 들어가야 돼요. 간장만큼 들어가도 돼요. 조금 덜 들어가도 되고. 요렇게 하면은 기본 양념은 끝납니다. 이 기본 양념을 잘 저어 주시고요.
아주 간단하죠. 여기다가 우리가 아까 이렇게 준비했던 거 드실 만큼만 드실 만큼만 빼서 양념하면 됩니다. 자, 우리 아까 일 차적으로 만들어 놓은 소스, 간장, 식초, 설탕 많이 달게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생각보다 많이 안 달아요. 그런데 자, 이 정도 양이면은 한 두 스푼 정도면 되겠네. 그죠? 넣고 여기서 포인트, 이 차적으로 양념해야 될 게 딱 드시기 전에 지금 미리 묻혀 놓으면은 숨이 죽으니까 딱 드실 만큼 해서 마지막에 넣는 게 뭐냐면 고춧가루. 이건 드시기 전에 넣는 거예요. 고춧가루. 마지막에 또 참기름. 참기름하고 고춧가루는 마지막에 드시기 전에 넣는다는 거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이게 포인트가, 이 봄나물은 많이 주물락거리면은 풋내가 나요. 다 아시죠? 그래서 살짝살짝 뭐 젓가락으로 주물르셔도 되고 아니면 손으로 하되 살살 풋내 안 날 정도로. 지금 아까 대파를 냉동시켰던 대파를 써서 약간 숨이 많이 죽어 있는데 보시면은 제가 살살살살 뒤집죠? 그 이유가 손으로 쪼물딱 쪼물딱 거리면 풋내가 나요. 그래서 살살살살 해서, 자, 지금 뭐 깨도 안 들어가고 마늘도 안 들어가고 그랬어요. 그래도 드셔보세요. 맛있습니다. 그거 안 넣어도 맛있고 훌륭하게 간단하면서도 뚝딱하고 만들 수 있는 요리면서 맛있어요. 또 더구나. 요렇게 해서 오늘은 지금 유채, 유채 겉절이를 한번 해봤습니다. 유채 겉절이 뿐만 아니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또 참나물 겉절이 아까 또 얘기했고 봄동, 봄동 겉절이, 유채 겉절이 뭐 다양하게 쓰일 수 있습니다. 파 겉절이에도 괜찮아요. 대파 으스스스 썰어 가지고 이렇게 양념 딱 해서 먹으면 진짜 맛있습니다. 한 끼 식사 이렇게 해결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